안녕하세요. 명쾌한 최원장입니다. 입추도 지났는데 여전히 온 세상이 부글부글 끓는 느낌입니다. 정말 덥다 못해 살이 익는 것 같죠. 한의원에서 근무할 때는 에어컨을 틀고 있으니 별로 실감을 못합니다. 그런데 퇴근길 도로의 온도는 50도가 넘는 것 같아요. 원래는 예전처럼 같았으면 퇴근하고 가면 사우나같이 펄펄 끓는 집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우리 사모님의 에어컨 알러지 덕분이죠. 그렇지만 제가 살기 위해서라도 우리 사모님의 에어컨 알러지를 열심히 치료해 줬었고요. 그 덕분인지 역대급 폭염 덕분인지 우리 사모님도 올해는 에어컨을 작동하셨습니다. 이런 날씨에 에어컨을 안 튼다면 에어컨의 존재 의미가 없는 거죠. 어쨌든 올 2024년은 제가 살아왔던 인생 중에 역대급으로 더운 한 해인 것 같은데요. 이럴 때는 사람이 좀 많더라도 시원한 워터파크에서 물놀이 생각이 정말 간절해집니다. 명쾌한 한의원의 여름휴가는 7월에 진짜 끝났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워터파크로 놀러 가시면 되죠. 그런데 알러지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 명쾌한 패밀리들은 상황이 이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절박합니다. 친구들이랑 다 같이 워터파크 놀러 가고 싶은데 저는 다른 사람이 몸 담근 물에는 못 들어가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두드러기는 기본이죠. 갔다 오면 몸도 많이 아파지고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수영장 물에 대한 알러지입니다. 알러지 클리닉을 하다 보니 정말 기상천외한 알러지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워터파크, 수영장 물, 사우나 물 알러지는 피부질환 환자들에게는 흔한 편입니다. 도대체 수영장 물이 뭐가 문제일까요? 알러지 패밀리들에게 특히 위험한 요인을 찾아볼게요. 영순위 문제는 염소입니다. 수영장 물을 청결하게 유지하기 위해 소독약은 필수인데요. 우리 주변에 가장 잘 알려진 염소계 소독 제품은 락스입니다. 그래서 수영장에 가면 락스 냄새가 나잖아요. 그 성분에 알러지가 있다면 수영장에 마음 편하게 못 가시는 거죠. 우리 명쾌한 알러지 패밀리들 중 특히 피부질환 환자들의 경우 염소 농도가 훨씬 낮은 수돗물에도 알러지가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 경우 수영장에 한번 다녀오면 아토피 피부염이 확 악화되는 것이 거의 확실하다고 제가 예언을 할 정도고요. 피부질환 외에도 알레르기성 결막염, 천식, 폐기종 등의 기저질환이 있던 분이라면 수영장 물에 증발된 염소 성분 때문에 기존의 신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알러지 환자들의 경우 그 특성상 극미량에도 반응하기 때문에 인체에 해를 주지 않는 허용치 내의 농도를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알러지 반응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을 언제나 생각하셔야 됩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바이러스, 박테리아, 기생충 등 외부 병원체에 대한 감염 문제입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는 워터파크의 물, 바이러스, 박테리아의 오염에 취약할 수 있다는 건 기초상식입니다. 워터파크 물 소독에 사용되는 염소는 물에 녹아 차아염소산이 생기는데요. 이 차아염소산이 살모넬라와 병원성 대장균, 여러 바이러스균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워터파크 물에 포함된 박테리아, 바이러스, 기생충의 양이 많을수록 차아염소산이 소모되죠. 모든 균을 완벽하게 소독할 수 있으면서 인체에 해를 주지 않는 적정 농도를 유지하는 것이 사실상 쉽지 않을 텐데요. 이 문제는 워터파크 사장님의 양심과 직원들의 성실함에 달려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면역력이 정상인 다른 사람들은 수영장에서 재미있게 잘 놀고 오는데 바이러스, 박테리아, 기생충에 원래 민감했던 알러지 환자의 경우 감염의 위험성이 매우 큽니다. 두드러기가 나거나 피부 감염이 되며 아토피가 악화되는 것은 물론 소화장애나 설사, 복통, 발열 등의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수영장 물만 문제가 아닙니다. 수영장에서 아쿠아 슈즈를 신는 분도 계시지만 맨발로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시죠. 그렇게 맨발로 밟고 다니는 길, 수영장 바닥, 탈의실이나 샤워실 바닥은 무좀균이나 사마귀 바이러스, 곰팡이, 진균 등의 주된 감염 경로입니다. 그리고 수질을 체크하는 것에 비해서 걸어다니는 경로의 오염 문제는 소독에 별 신경을 쓰지 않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두 번째로 인체 분비물 알러지입니다. 땀, 침, 각질, 기름, 소변, 대변, 체액 등에 대한 알러지입니다. 워터파크 물에 들어가기 전 모든 사람들이 철저히 몸을 씻는다고 해도 몸에서 수시로 분비되는 체액이나 땀이 물에 씻겨 들어가는 것을 막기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특히나 어떤 체액이 자주 분비되며 물로 씻겨 나가게 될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중에서 순한 아이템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기 땀에 알러지 반응이 있는 환자분들 정말 많습니다. 작열하는 태양에 땀이 났는데 땀날 때마다 닦고 물에 들어갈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수영장 물에 다 씻겨 나가는 게 당연하죠. 제가 너무 노골적으로 말하고 싶진 않지만 꼼꼼하게 비누칠을 하지 않거나 비데를 하지 않고 풀장에 들어올 경우 잔여 대변이 물에 씻겨 나간다고 해요. 성인 한 명 기준 약 0.14g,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물에 흘리는 대변의 양은 성인의 100배쯤 된다고 합니다. 아유 더러워 생각하시는 여러분들, 아예 수영장 물속에서 소변을 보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 가장 지저분하지만 공공연한 비밀이 있는데요. 올림픽 수영 선수들은 화장실을 가지 않습니다. 수영장 안에 들어가서 그냥 물에 쌉니다. 프랑스가 더럽다더니 그 올림픽이 아주 이상하네 생각하실까요? 아니요. 모든 올림픽 경기에서 다 마찬가지랍니다. 최고의 기록을 내기 위한 수영복은 특수 재질이라는데요. 그 수영복을 입는데 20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화장실 가려고 수영복을 입었다 벗었다 하면 경기력에 차질이 생기겠죠? 그래서 그냥 수영장 물에 실례를 하는 것이 암묵적인 룰이라고 하네요. 수영장 물에 소변을 보지 않는 것은 기본적인 에티켓인데 수영은 못하지만 수영선수급 마인드를 갖고 계신 분들이 워터파크에도 전혀 없지는 않을 거라고 제가 당당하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체 분비물도 문제지만 염소 소독제와 사람 몸의 분비물의 질소와 결합이 돼서 만들어지는 클로라민, 질소 산화물도 알러지 반응을 많이 일으키는 주된 원인입니다. 한 명이 잘 씻고 들어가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시민의식 수준이 향상돼야 할 문제겠죠. 여과시설이 잘 되어 있다고 믿고 싶습니다. 그러나 극미량에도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알러지 환자의 경우는 문제가 됩니다. 미량의 농도는 다른 평범한 사람들은 느끼지도 못하는데 알러지 패밀리들의 경우는 절대 괜찮지 않습니다. 워터파크 같이 놀다 왔는데 남들은 멀쩡한데 혼자 안 괜찮고 여기저기 아플 가능성이 제법 높습니다.
세 번째로 자외선 차단제, 화장품, 샴푸, 린스 등의 화학물질 알러지입니다. 씻고 가도 물이 오염되는 이 마당에 선크림을 바르고 풀장에 들어갑니다. 풀 메이크업을 하고 오시는 분들도 있죠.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다는 건 이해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워터프루프 화장품을 사용했어도 물에 씻겨 나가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물의 화학물질이 많아질수록 유해균을 제거하는 염소 농도는 낮아집니다. 물에 세균이 번성하게 되고요. 악순환입니다. 오늘 이야기 중에 새삼스럽게 놀랄만한 이야기는 없죠. 다 알면서도 우리는 워터파크에 올해도 미친 척 놀러갑니다. 사우나 같은 우리 집이 더 싫으니까요. 알면서도 놀러갈 수 있는 분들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안 아프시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할 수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너무너무 가고 싶은데 못 가는 분들을 위한 명쾌한 대책도 있어야겠죠. 저는 알러지를 치료하는 한의사입니다. 소독약, 염소 성분에 대한 알러지, 바이러스, 박테리아, 기생충 등 외부 병원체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알러지, 땀이나 소변 등 신체 분비물에 대한 알러지, 그 외 화학물질에 대한 알러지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치트키가 있으니 본인이 몸을 담궜던 수영장 물을 깨끗한 유리병에 직접 담아오시면 여러분에게 각종 증상을 일으켰던 수영장 속 각종 성분에 대한 예민감을 1대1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단 수영장 물 알러지 치료해주세요 라고 문의하셔도 물 알러지만 하나만 치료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남들은 멀쩡한데 본인만 이상하다고 하실 때에는 겉으로 드러난 수영장 물 알러지 밑바닥에 각종 물질에 대한 과민 반응이 숨어 있을 것이고 그 바닥에 기능이 저하된 대사 과정의 문제가 자리 잡고 있을 겁니다. 바로 여러분이 요구하는 그 알러지를 치료하기 전에 단백질, 아미노산, 비타민, 미네랄, 칼슘, 철분, 당분, 지질, 효소, 위산 이런 세포대사의 기본 근간을 이루는 분자 단위 알러지, 에너지의 충돌, 생화학적 베이스의 불쾌한 과민 반응을 먼저 치료해야 합니다. 그것이 치료법이 없다는 알러지 질환을 치료하는 명쾌한 최원장의 노하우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